간다? 아직 안 간다. 히히, 안녕. <laughs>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Joomin Motolog입니다. 우와! 오늘의 텐션이 조금 좋은 이유는 바로 정말 타고 싶었던 로우라이더 S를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와! 내가 멋있어진 기분이야. 우와! 우와! 진짜 잘 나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이거 진짜 멋있는 오토바이예요. 미쳤다. 내가 타던 오토바이랑은 전혀 차원이 다른 출력을 갖고 있어서 뭐 호랑이 타고 있는 것 같아. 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공사하네. 와! <laughs> 아, 너무 행복해. 아, 너무 좋다. 여러분, Joomin Motolog 성공했다. 제가 이거 로우라이더 S를 그때 호그랠리 가서 잠깐 한번 타봤거든요. 되게 짧게 탔었어요. 한 30분 탔나? 다 같이 대열주행하고 이래서 한 뭐 1단, 2단까지밖에 못 써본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아주 좋은 기회로 시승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그래서 지금은 로우라이더 S를 타고 춘천의 카페를 갔다 오려고요. 우와! 아, 너무 재밌다. 아, 역시 사람들이 할리를 많이 타는 이유가 있지. 이 깜빡이가 적응이 안 되네. 깜빡이가 보통 여기 오른쪽에, 아니 왼쪽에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깜빡이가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있어. 이렇게 눌러야 돼. 아, 기분이 그냥 좋아요. 뭔가 그냥 기분이 좋아. 우선 날씨도 좋기도 하지만 제가 진짜 타보고 싶었던 로우라이더 S를 탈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이 정말 좋다. 님들, 제가 왜 이 오토바이를, 이 할리데이비슨 로우라이더 S를 타보고 싶었냐면 한 번도 타보지 못한 포지션이고 멋있잖아요. <laughs> 제가 harley davidson korea 유튜브에 출연을 하고 있어요. 벌써 4번째 촬영까지 마쳤는데 모토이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거기 친구들이랑 타면 저랑 주성이라는 친구만 빼고 다 할리를 타요. 그래서 거기 친구들이랑 타면 할리를 타고 싶은 욕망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오늘 소원 성취! 제가 지금 4일째 오토바이를 주구장창 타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우선 모토캠핑을 갔다 왔는데, 강원도로 갔다 왔는데 그때 비가 엄청 많이 왔고, 할리데이비슨 코리아 유튜브 모토이즘 촬영을 하러 강화도로 왕복 4시간을 걸려서 갔다 왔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또 춘천을 갑니다. 거의 나는 지금 오토바이에 미친 사람이야 지금. <laughs> 오토바이에 미친 사람도 이렇게 타진 않을 것이다. 갑자기 또 비가 오려고 해요. 강원도 들어오니까 날씨가 또 심상치 않아. 왜 이러는 거야 강원도는 나한테. 진짜 날씨 좋은 강원도에 오기가 이렇게 힘들단 말이야. 따뜻한 커피가 정말 정말 먹고 싶은 날씨야. 여러분, 제가 요즘 운동을 하거든요. 헬스를 하는데 살을 뺀다기보다는 근육을 키우고 싶어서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헬스 트레이너가 저보고 밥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4끼 먹으라는 거야. <laughs> 아니, 그게 쉽냐고요. <laughs> 그래도 헬스를 하니까 배가 자주 고프긴 해요. 그래서 좀 증량했, 약 1kg 정도 증량을 했습니다. 닭갈비집 진짜 많다. 저도 닭갈비를 참 좋아하는데요. 다음에는 꼭 친구들이랑 와서 닭갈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Joomin Motolog는 평생 닭갈비를 먹지 못하였고. 물 정말 싫어. 안 돼. 여러분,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소나무가 되게 멋있다. 아니, 오토바이가 오토바이 더러워졌어. <laughs> 맴짓이다.
옥수수 커피 하나랑 버터 소금빵 하나인 것.
이제 드시고 가시나요? 네.
진동벨이 두 개나 있습니다. 짠.
아이언 홀스 메탈릭이라는 색깔인데 진짜 아주 오묘하고 너무 예뻐. 여기에서 옥수수 커피를 마셨거든요. 옥수수 커피가 진짜 맛있다. 이야, 소리가 기가 막히네. 맑은 하늘이 약간 나왔어. 아, 여기 또 더러운 곳이잖아. 오토바이를 더럽게 만든 나쁜 주범. 이야.
예전에는 유턴하는 게 진짜 공포 그 자체였어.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여기다! 감자밭! 여기서는 오래는 안 있고 빵 하나만 사서 올라고요.
<laughs> 귀여워.
진짜 감자처럼 팔아.
종류별로 하나씩 하셨고요. 10,600원입니다. 오늘 만약 못 드시면 얼려주세요.
귀여워. 우와, 엄청 크다. 귀여워. 하나만 먹고 가야겠다. 해가 나고 있어요. 뭘 먹어볼까? 치즈 먹어보드래요. 진짜 감자빵.
여러분, 제가 조금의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제가 주차를 했는데 거기가 살짝 내리막길인 거예요. 오토바이가 좀 무겁거든요. <laughs> 지나가는 아저씨한테 부탁해가지고 혹시 앞에서 좀 밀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했더니 부부셨는데 그분들도 라이더시래요. 흔쾌히 막 도와주셨거든요. 감자밭에서 만난 부부 라이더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 그랬으면 저는 내일까지 저희 감자밭에서 못 나올 뻔했어요. 아, 이게 잘 보고 세워야겠어요. 제가 맨날 조그만하고 가벼운 오토바이만 타다가 이런 큰 오토바이는 처음이라 그냥 아무데나 세웠더니 여기가 머리면 약간 이렇게 경사져 있었단 말이에요. 당연히 이렇게 뒤로 쉽게 안 가지. 열심히 헬스를 해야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할리 타니까 주차장에서 아저씨들이 엄청난 관심을 보여주시거든요. 그냥 말을 시키시더라고요. 오토바이 멋있네 이러면서 그냥 계속 눈을 못 떼셔. 그래서 기분이 좋았단 사실 말씀드리면서, 오, 여기도 너무 길이 예쁘다. 나무가 엄청나게 큰 핫도그 같아. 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는 단풍이 아주 예쁘게 들겠는걸. 오토바이가 아주 묵직하고 잘 나갑니다. 사람들이 왜 할리를 타는지 알겠어. 할리병에 걸려버린 Joomin Motolog입니다. 감자빵은 굉장히 맛있고요. 오, 미쳤나봐. 와, 레전드. <laughs> 운전면허 압수! 와, 진짜 예쁘다.
우후! 여러분, 저는 지금 김유정역에 가려고요. 사람은 진짜 적응의 동물이라고 이 오토바이에 벌써 적응해버려서 처음엔 되게 포지션이 어색한 느낌이었는데 매우 편해졌어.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랍니다. 춘천은 뭔가 당일치기로 오기 거리가 딱 좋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김유정 씨.
김유정역. 여기 옛날 김유정역이 있대요. 귀엽다. 헉, 진짜 열차가 있네. <laughs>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다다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봐봐요. 하늘이 파래졌어. 근데 저기만 파랗고 여기는 구름이 아주 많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 로우라이더 S와 함께하는 춘천 데이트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야, 저는 이제 집에 가요. 제가 조만간 어쩌면 할리로 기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토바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걸 어쩐담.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감기 조심하시고 옷 두껍게 입고 라이딩 하세요. 저처럼 덜덜 떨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 할리데이비슨 할리병에 걸린 Joomin Motolog 물러나 보겠습니다. 오, 깜짝이야.